나는 울창한 숲을 좋아한다. 파란 하늘을 좋아한다. 숲 사이에 흐르는 시냇물은 정말 기분 좋다. 숲에서 나는 참새소리, 몸속으로 들어와 천국에 와 있는 것 같다. 우리는 다들 자연을 좋아한다. 경제적으로 부강한 여러분들이 계시면 숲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숲길을 만들어 주셨으면 정말 좋겠다. 그리고 숲속 어딘가에 책이 있으면 좋겠다. 유태인들이 어려서부터 많은 책을 읽고 부모님들로부터 지도를 받고 서로 이야기하면서 성장하여 정말 드넓은 세상을 살고 있지 않는가. 깊고 넓은 학문을 섭렵하여 그들만의 굉장한 시간들과 인생을 살고 있지 않는가. 넉넉하게 풍요를 누리고 있지 않는가. 우리도 유태인들의 하브르타 어린이 독서 교육을 닮았으면 좋겠다. 지금부터라도 엄마 아빠들은 아이들에게 잠잘 때, 잠들 때까지 책을 꼭 읽어주고 쉬는 날에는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서로 책을 들고 자유롭게 읽는 풍경이 각 가정마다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행복 지수가 높았으면 좋겠다. 쉬는 날이면 바다로, 강으로, 시냇가로, 숲으로, 그리고 공원으로, 자연으로 나와서 모두 힐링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쫓기지 않고 여유롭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 열받아 또는 아, 뚜껑 열려 이런 단어는 정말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으면 좋겠다. 아, 조금 급하네. 아, <laughs> 마음을 좀 쉬어가야 되겠어. 라든가 정말 행복하게 사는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 다시 한번 제 소원을 말씀드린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숲길과 숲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바람이 불어와 숲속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 가족의 행복한 소리가 들리는 지구가 되었으면 참 좋겠다. 그리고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길 기도한다. 걷기 예찬의 저자 다비드 르 브르통의 말씀. 걷기는 건강을 위해서 걷는 것보다 걷기는 우리의 삶을 예찬하는 행위이다. 걷기를 즐긴 사람들 중에는 날마다 월든 호숫가를 걸어다닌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 젊은 시절의 장 자크 루소, 느리게 산다는 것의 의미의 저자 피에르 상소, 방랑을 즐긴 시인 랭보.